가수 영탁 씨가 개그맨 황기순, 가수 최대성 씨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위해 마스크 10만 장과 손소독제 1,800개를 사랑의 열매에 기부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최근 코로나19가 재유행하고 있지만 마스크 등 구입에 어려움을 겪는 재난 취약 가구를 돕기 위해 진행됐으며 전달받은 마스크와 손소독제는 장애인, 노인 등을 비롯해 면역력이 부족한 이웃들에게 지원될 예정입니다. 영탁 씨는 그동안 많은 분들에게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 싶어 기부에 참여했다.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의 열매 김상균 사무총장은 코로나19에 취약한 이웃들에게 마스크를 기부해주신 황기순, 영탁, 최대성 기부자에게 감사드린다며 그동안 국민들에게 노래와 웃음으로 즐거움을 선사해주셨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꼭 필요한 나눔으로 따뜻한 응원이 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영탁 씨는 TV조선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을 통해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지난 7월 공식 팬클럽 영탁이 딱이야 회원들이 사랑의 열매에 8,411여만 원을 기부했습니다.